오늘은 윤은성과 천다혜 그리고 모슬희가 현우와 해인뿐만 아니라 퀸즈가를 위협하는 최종 빌런이자 사실은 정체를 숨긴 가족관계일지 모른다는 합리적 의심을 토대로 눈물의 여왕 전회차 분석을 통해 그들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모슬희의 충격적인 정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회에서 며느리 김선아는 시어머니 양미숙의 제사를 앞두고 한복을 차려입는 일로 모슬희와 의견 충돌을 일으킵니다. 김선아는 그런 모슬희에게 남들이 보면 여사님 대접 안 하고 부려먹는다 욕한다며 재차 함께 제사를 지내길 권유하지만 두 사람의 대화를 얼핏 엿들은 홍만대 회장에게 혼쭐나고 말죠. 이에 며느리 김선아는 모슬희가 자꾸 한복을 입지 않는다고 해서 그런 거라며 고자질해보지만 모슬희는 그게 사실이냐고 묻는 홍만대 회장의 물음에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한복 입을 거라고 거짓말을 해버리죠. 졸지에 시아버지에게 거짓말한 며느리가 돼버린 김선아는 빡돌 수밖에 없었죠. 결국 혼만 난 김선아는 모슬희와 시아버지가 자리를 뜨자 쌍욕을 퍼붓기 시작합니다. 뭐 저런 미친년이 다 있냐고 말이죠. 이처럼 모슬희는 단 한마디로 며느리 김선아 따윈 자신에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몸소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2회로 가보겠습니다. 모슬희와 장기를 두던 홍만대 회장은 딸 범자가 나이 50이 넘어도 철이 안 든다며 하소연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모슬희는 그러려니 하라고 말하면서도 왜 자기와 장기를 두면서 집중하지 않냐고 핀잔을 주죠. 그러자 홍만대 회장은 안 하긴 다 보고 있다며 뚫어지게 보는 게 능사가 아니라 넓게 보라 조언합니다. 이어 자신의 장기 알을 움직여 모슬희의 장기 알을 쓸어담기 시작한 홍만대 회장은 신이 났는지 무섭다고 도망가면 잡아먹힌다. 그렇다고 호랑이 잡겠다고 돌멩이 하나로 막무가내로 들이대다간 다 잃는다며 모슬희를 하수 취급하며 훈수를 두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건 다 모슬희의 계략이었죠. 모슬희는 장기판 상 알을 움직여 홍만대 회장을 공격하기 시작하더니 다음 수에서는 차 알을 움직여 홍만대 회장의 궁을 장악해버립니다. 그리곤 이런 말을 하죠. 제가 궁을 먹었네요. 왕이 피할 곳이 없어서 어떡해요? 외통이네요. 그 순간 크게 당황한 홍만대 회장은 모슬희를 경계하며 다음과 같이 묻죠. 이렇게 될 줄 알고 둔 거야. 하다 보니깐 이렇게 된 거야. 그러자 모슬희는 웃으며 다음과 같이 답하죠. 글쎄요. 어떻든 지셨으니깐 제 소원 하나 들어주셔야 해요. 나중에 필요할 때 말씀드릴게요. 와우, 모슬희란 여자 정말 무섭지 않나요? 특히 마지막에 자신이 궁을 먹었다. 왕이 피할 곳이 없다.
외통수라고 말한 부분은 소름이 끼칠 정도였죠. 참고로 여기서 말한 장기의 외통수란 체스의 체크메이트로 어떤 수를 써도 패배를 피할 수 없게 만드는 수를 뜻합니다. 즉, 이 장기판에 깔린 복선 내용을 분석해보면 모슬희가 퀸즈 그룹 전체를 먹을 거고 홍 회장은 그걸 막지도 피하지도 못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죠. 그러고 보면 모슬희가 홍만대 회장과의 장기판에서 궁을 장악하기 위해 움직였던 핵심 장기 두 알은 윤은성과 천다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모슬희의 계획은 3회에서 더욱더 악랄하게 실행됩니다. 퀸즈그룹의 장남이자 전 퀸즈그룹 유통 대표였던 홍범석을 해인을 공격했던 멧돼지 사건의 주범으로 몰아갔으니까요. 이를 위해 모슬희는 그레이스 고를 시켜 사냥터 철조망을 훼손하고 멧돼지를 유인했죠. 마치 장남 홍범석이 멧돼지를 유인해 아버지 홍만대 회장을 사고사로 죽이기 위해 꾸민 계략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결국 이 일로 홍만대 회장은 대노하고 장남 홍범석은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쓰고 맙니다. 또한 동생 홍범준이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자신을 찾아왔을 때 아버지를 만나러 간 것뿐이었는데 모슬희 그 여자가 못 만나게 했다고 해명을 해보았지만 믿지 않았죠. 하지만 동생 홍범준은 뭔가 찜찜했는지 모슬희에게 혹시 형님이 아버지 뵙겠다고 했냐고 묻죠. 그러자 모슬희는 그런 일 없었다며 또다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죠. 심지어 홍범준과 형 홍만석 사이를 이간질까지 합니다. 오랫동안 자기 자리를 빼앗기고 칼 갈고 있는 사람이라며 조심하라고 말이죠. 이번에는 모슬희와 유은성, 천다혜가 왜 아들과 딸로 의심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은성은 나이 34세로 현우보다는 한 살 어리지만 해인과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그리고 현재 알려진 그의 직업은 월가 애널리스트 출신 M&A 전문가죠. 하지만 그 외 은성의 사생활에 대해선 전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전 왠지 은성의 신분이 모두 거짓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이유는 은성에 대해서 퀸즈가의 사람들이 알게 된 시점이 백화점에 헤르키나를 입점시키려는 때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은성에 대해 정보를 제공한 사람이 그레이스 고와 천다혜라는 점이 더 의심스럽습니다. 참고로 지난 2화에서 그레이스 고는 김선화에게 이런 말을 했죠. 은성이 투작의 거물이며 월가에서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도 윤 대표를 통해서 중동 오일 머니 끌어다 쓰고 그런다면서 말이죠. 이때 수철의 아내인 천다혜도 그레이스 고 말을 거들면서 이런 말을 하죠. 어머니, 그래서 그이가 미팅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데 쉽지만은 않아요. 결국 김선화는 아들을 위해 이 두 사람의 정보를 믿고 해인에게 부탁해 퀸즈가 수렵활동에 은성을 초대하게 됩니다.
그럼 해인의 친구는 은성에 대한 정보를 어디서 들었을까요? 이쪽 역시 여러 재벌가를 드나들며 소문을 내고 다니는 마담뚜 그레이스 고에게 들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해인의 친구가 현우와 해인이 별거 중이고 파경할지도 모른다는 현재 상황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 그레이스 고는 해인과 은성 그리고 해인의 친구가 같은 대학을 나왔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죠. 즉 해인의 친구 쪽 집안에도 은성이 헤르만 회장의 오른팔이라는 소문을 일부러 내서 해인이 은성에게 접근하게끔 모슬희의 지시를 받고 작업을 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은성이 헤르만 회장 옆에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주 단순하게 그냥 옆에 서 있기만 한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헤르만과 은성의 관계는 그저 투자자와 투자 전문가 정도로 조금 안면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헤르만 회장의 행동만 봐도 은성은 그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이 느껴질 정도였죠. 정말 은성이 헤르만 회장의 오른팔이었다면 한국 시장 진출의 가장 중요한 인물인 은성을 퀸즈가나 다른 기업인들에게 직접 소개 안 시킬 이유가 없을 테니까요. 다음은 천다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다혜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비주얼을 갖추고 예의도 바르며 시사상식에도 밝은 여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남편에 대한 내조도 잘하며 늘 시할아버지인 홍 회장을 흐뭇하게 만드는 인물이죠. 그런데 이런 천다혜의 행동들을 자세히 보면 리틀 모슬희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습니다. 하나하나 행동들이 완전 모슬희 판박이니까요. 그뿐만 아니라 천다혜는 은성을 남편 수철과 연결시키려고 부단히 노력하죠. 사촌 오빠가 세금 80억 과오납 사건으로 죄송하다며 은성에 대한 정보를 알려줬다고 말하면서 은성을 굉장히 능력 있는 재미교포 사모펀드 투자자라고 소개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아이러니한 점은 남편 수철의 유기농 커피 투자를 망친 장본인이 바로 은성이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남편 수철의 사업 정보가 아내 다혜를 통해 흘러나가 실패했음을 방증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다혜 정체가 가장 의심스러운 이유는 재벌가의 며느리치고는 그녀의 친정 식구들이 지나칠 정도로 베일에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수철이 다혜와 아기가 함께 있는 사진을 셀카로 찍으려 하자 크게 놀라 수철 뒤로 숨으며 사진 찍기를 거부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SNS에 올리면 기사가 나고 어머님 아버님이 언론에 노출되면 좋아하지 않는다는 핑계를 대는데요. 아무래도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볼까봐 그런 듯 보였죠. 그뿐만 아니라 지난 3회에서는 독한 양주를 혼자서 통째로 먹어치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혹시 술집 출신이 아니었을까 의심이 들더군요. 아무튼 과거가 천박해 보이는 천다혜가 퀸즈 그룹의 손자며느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모두 모슬희가 그레이스 고를 통해 신분 세탁을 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이 정도로 천다혜에게 각별하게 신경을 썼다는 건 천다혜 역시 모슬희의 딸이거나 아니면 은성과 함께 입양되어 자랐던 집안의 딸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결국 모슬희가 지난 30년간 홍만대 회장의 호적에 자신의 이름을 올리지 않은 이유는 딸이 며느리가 되고 아들이 사위가 되는 불상사는 막고 싶어서가 아니었을까 싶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